건조기 콘덴서 제대로 아신다고요? 그랑데 말입니다. 하나, 건조 후 남은 물은 버리는 게 상식. 건조 후 남은 물이 깨끗할까요? No. 그런데 그 물로 열 교환기를 청소한다면? No, no. 곰팡이 냄새 걱정으로 찝찝하니까. 그랑데는 물을 쓰지 않는 열 교환기 관리 방식으로 위생 걱정, 성능 걱정 없이 안심 건조. 둘, 건조기 열 교환기는 직접 관리해야 안심. 깨끗해야 안심하는 건조기 속 열 교환기. 청결한지 바로바로 확인할 수 없다면 불안한 게 당연. 그랑데는 간편하게 직접 청소하고 두 눈으로 확인할 수 있어 안심 또 안심. 셋, 풍부한 바람의 비법. 360도 전면 활용 에어홀. 바람 구멍이 부족하면 빨래가 덜 마르는 게 상식. 그랑데는 360도 풍부한 에어홀로 구석구석 강력하게 건조. 넷, 옷감 손상 걱정 없는 마법의 온도는 60도. 온도가 너무 올라가면 옷이 상하는 게 상식. 그랑데는 마법의 온도 60도로 자연 건조처럼 옷감 손상 걱정 끝! 그랑데 팩트체크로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. 정답은 오직 그랑데뿐. 삼성 건조기 그랑데. 지금 바로 환승하세요.